안녕하세요. 로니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탈릭 실을 이용하여 키즈 네트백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탈릭 실 두 개, 코바늘 오 호를 준비해주세요. 실 두 개를 잡아줍니다. 매직링 만들고 사슬 스물일곱 코를 떠줄게요. 시작 사슬 스물일곱 코를 간격이 비슷하게 떠주세요. 시작 사슬 스물일곱 코 떠주고 이 걸려있는 사슬 말고 바로 뒤 사슬까지가 사슬코예요. 여기에 단수 표시 링을 하나 걸어서 표시해주세요. 네모 무늬의 시작인 기둥코를 올립니다. 기둥코 세 개를 올려줄게요. 기둥코 세 개 위로 사슬 한 코를 더 떠줍니다. 이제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 단수링을 기준으로 아래쪽 사슬 한 코 띄고 사슬 걸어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네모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또 사슬 한 코를 떠줍니다. 실 감아주고 아래쪽 사슬 한 코 띄고 사슬 걸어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네모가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은 뒤 아래쪽 사슬 한 코 띄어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네모가 세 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한번 감아주세요. 아래 사슬 한 코 건너 띄어주고 사슬 걸어 한길 긴뜨기 반복하여 끝까지 떠볼게요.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아서 아래쪽에 사슬 한 코 띄워주고 사슬 걸어 한길 긴뜨기 한 뒤 다시 사슬 한 코 떠주세요. 실 감아서 아래 사슬 한 코 띄워주고 사슬 걸어 한길 긴뜨기 한 뒤 다시 사슬 한 코 떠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다 떠주면 네모가 총 열세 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가방의 맞은편도 떠주겠습니다. 마지막 한길 긴뜨기를 하였던 사슬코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뜨겠습니다. 보이실까요? 뜨는 방법은 이전과 같이 실을 한번 감아주고 바늘을 한길 긴뜨기 들어갔던 사슬코에 찔러주세요. 실을 빼주시고 그대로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같은 사슬에 한길 긴뜨기 두 개가 생겼습니다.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한번 감고 여기 이제는 잘 보이죠? 사슬 한 코 띄고 이제 한길 긴뜨기 했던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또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한번 감고 아래 한 코 띄워주고 한길 긴뜨기 하였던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무늬가 생깁니다. 이 끝부분은 무늬가 달라요.
다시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아서 여기 떠줬던 똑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다시 사슬 한 코 뜨고 실 감아서 전에 떠줬던 똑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합니다. 마지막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아주세요. 단수링 되어 있는 마지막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단수링을 빼고 넣겠습니다. 마지막은 편물을 반으로 접어주고 아래서 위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단이 길어지면 주머니 형태가 나오겠죠? 이제 두 번째 단을 떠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도 일 단과 똑같은 방법으로 뜨겠습니다. 기둥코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 기둥코 위로 사슬 한 코를 더 떠줍니다. 실 감아주고 이전에 한길 긴뜨기 하였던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아서 아래쪽 사슬에 걸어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마지막 사슬 한 코 실 감아주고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옆면은 사슬 한 코 떠주는 것 없이 바로 붙여주어 한길 긴뜨기 해주겠습니다. 이제 뒷면입니다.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한번 감아주세요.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사슬 한 코 떠주고 실 감아서 아래쪽 사슬에 걸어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이제 V뜨기 해준 옆면까지 떠줍니다. 빼뜨기로 마무리해주겠습니다. 네모의 아래에서 위로 세 번째 사슬을 찾아주세요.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찔러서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그대로 실을 끌고 가서 바짝 당겨 빼뜨기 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단을 뜨고 나면 돗바늘을 이용하여 첫 단의 실을 정리해주고 갈게요. 실을 짧게 잘라줍니다. 라이터를 이용하여 끝부분을 불로 살짝 지져주세요. 안쪽으로 쏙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깔끔해졌죠? 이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편물의 옆면이랑 네모무늬 뜨는 거는 방법이 너무 쉽잖아요. 자, 이제 삼 단을 떠보겠습니다. 기둥코 세 개 위로 사슬 한 코를 더 떠줍니다. 실 한번 감아주고 아래 사슬 하나 띄어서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 한쪽 면 끝까지 왔으면 옆부분은 사슬 없이 한길 긴뜨기만 해주세요.
마지막 네모의 아래에서 위로 세 번째 사슬을 찾아주세요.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찔러서 빼뜨기 할 건데요. 빼뜨기 할 때는 실을 느슨하게 말고 바짝 당겨서 빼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끝부분이 탄탄하게 잘 자리 잡아요. 이렇게 삼 단이 끝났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총 아홉 단을 떠줄게요. 아홉 단을 다 뜬 가방의 모습이에요. 이제 마지막 아홉 단을 마무리해주겠습니다. 네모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찔러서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귀여운 사이즈의 네트백 가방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바로 끈을 떠줄 건데요. 끈은 너무 쉬워요. 한길 긴뜨기와 한길 긴뜨기 사이 옆면에 실을 걸어 뺄게요. 옆면에 바늘을 그대로 푹 찔러 넣어주세요. 바늘에 실을 걸어 앞으로 당겨와 짧은뜨기 해줍니다. 이제 끈이 되는 사슬을 떠주겠습니다. 원하는 길이로 떠주세요. 저는 사슬 백이십 코 뜨겠습니다.
사슬 백이십 코를 다 떠주었습니다. 다 뜨셨으면 네트백 옆을 펼쳐서 옆면을 봐주세요. 사슬 뛰는 거 없이 한길 긴뜨기가 연달아 붙어있는 부분을 찾아주세요. 옆면 사이에 바늘을 그대로 찔러 넣어주세요. 끈의 마지막 사슬에 바늘을 걸어 가져와 줍니다. 가지고 나와서 사슬 하나 걸어 실을 길게 빼주세요. 그대로 가위를 이용하여 넉넉하게 잘라줍니다. 실을 당겨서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끈의 실이 가방에 고정됩니다. 이제 돗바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돗바늘에 실을 넣고 끈 마지막 사슬에 넣어 여러 번 감아주세요. 네트백 안쪽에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실을 짧게 잘라줍니다. 이제 가지고 계신 택이 있다면 달아주세요.
이렇게 키즈 네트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키즈 네트백보다 좀 더 크게 뜬 네트백을 보여드릴게요. 크게 뜨면 휴대폰 가방으로 쓰기 좋습니다. 같은 실과 기법을 이용하여 사이즈만 좀 다르게 뜬다면 엄마와 자녀의 커플 가방으로 착용하기 좋아요. 예쁘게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